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PLAY 너를 들려줘 이천이십삼 KUSF 대학농구 U-리그 한양대학교와 명지대학교 두 팀 간의 맞대결 한양대학교 올림픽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명지대학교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소준혁, 박지환, 준해리건, 장지민, 김주영 선수가 먼저 출발합니다. 한양대학교입니다. 박민재, 김선우, 김주형, 박성재, 류정열 선수가 먼저 출발합니다.
네.
자, 오늘 경기 출발했습니다. 역습기회 명지대학교고요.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아, 좋았죠.
장지민 득점합니다.
네.
바운드 패스, 엘보 점퍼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네.
깔끔한 두 점. Post up 힘으로 이겨내 보려 하는데요. 두 명이 달라붙습니다. 준 해리건 들어갑니다.
어, 네. 팔십 점대가 나왔었는데 아마 오늘은 좀 그 정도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해보고요.
석점 들어갑니다.
허허, 네. 오늘 기대해볼만 합니다.
예, 이른 시간 외곽포 열었고요. 한양대도 갑니다.
자, 바로 반격하네요. 네. 건져내면서 세컨 찬스 얻어냈는데 아쉬웠고요.
위로 넘겼고요.
오, 야, 네.
Alley-oop 플레이입니다. 준 해리건 막혔고요. 잡아내고 있는 오 아래쪽에서 마무리하는 김주영입니다.
아하, 야, 네. 수비 잘했는데 아쉽.
코너로 빼냈습니다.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가는데요. 반대편 연결했고요. 던집니다.
자, 좋네요. 네.
석점입니다. 자, 시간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top에서 석점으로 이어갑니다.
어, 네. 자,
깨끗합니다. 오른쪽 빼냈습니다. 박태환, 박태환 미드레인지 득점.
어, 좋아요. 자신감 있습니다.
예, 한 번에 정확한 득점을 노려보는데요. 짧게 넘겼습니다.
자, 연결 잘 됐죠.
레이업 득점입니다.
네.
신지원입니다.
자, 확실한 pick and roll이 만들어졌네요.
예, 어려운 자세 던져봤고요. 안 들어갑니다. 자, 이십 대 십칠로 일 쿼터 경기 종료됐습니다. 분위기를 바꾸는데 성공했고요. 현재 석점 리드 중입니다. 조민근이 끌고 올라옵니다. 오른쪽 리턴 조민근, 조민근 쓰리 포인트입니다.
오, 야, 오늘 뭐 조민근 날아다니네요.
예, 김주영 뒤로 흘렸고요. 점퍼 뱅크 shot 득점.
오, 좋아요. 네.
김선우입니다. 안쪽을 바라보고 있는 준 해리건 그대로 던집니다.
아, 모처럼 만에 득점 찬스 놓치지 않네요, 해리건.
득점합니다. 준 해리건. 준 해리건 외곽에서 그대로 던져봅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네, 좋았어.
준 해리건. 조민근 패스 방향을 잃었습니다.
아하.
명지대학교의 역습 기회입니다. 끌고 올라옵니다.
아, 좋았어요.
아래쪽 마무리 들어갑니다.
네.
박지환. 자, 김선우 다시 중앙으로 보냈고요. 돌아서며 catch and shot 석점.
어, 좋았죠. 네. 자, 스크.
자, 김선우 계속 잡고 있습니다. 빠른 돌파 레이업 안 들어갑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오.
어우, 세 번의 시도 끝에 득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네.
류정열 좌중간 사십오 도 접어 들어옵니다. 레이업 득점합니다.
자, 좋았습니다. 네.
안쪽 돌파 완성됐습니다. 박태환의 득점.
양팀 간의 경기 전반전 이 쿼터까지 종료됐습니다.
네.
사십일 대 삼십 한양대학교의 리드였습니다.
자.
삼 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한양대 공격 박성재가 잡고 있습니다. 짧게 연결 아래쪽 마무리입니다.
아, 좋았죠. 네, 아주 멋진 이 대 플레이가 완성됐네요. 좀 먼데요.
자, 준 해리건 놓쳤지만 다시 갑니다. 준 해리건 들어갑니다.
아, 네.
석점 안 들어갑니다. 준 해리건 리바운드 마무리 들어갑니다.
와, 네.
자, 부딪히면서 위치 잡고 있습니다. 빠져나옵니다. 오른쪽 석점, 석점 들어갑니다.
오, 좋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또 팔 점 차입니다.
예. 신지훈이 막아줍니다. 스텝 백 날려보냈고요. 석점으로 이어갑니다.
야, 네.
들어갑니다. 박성재.
자,
박성재 바운드 패스 뒤로 흘렸습니다. 신지원 득점 이어집니다.
아하, 네.
조민근이 던지는데요.
오호.
조민근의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야, 네.
자, 올라옵니다.
아, 좋았죠.
이태호입니다.
네.
두 점. 자, 힘으로 이겨냅니다. 김주형 득점합니다.
오, 야, 오늘 뭐 김주영 선수를 막을 자가 없네요.
예. 다시 아래쪽으로 소준혁 득점합니다.
자, 잘 달렸고요. 마무리 좋았습니다. 네.
계속되는 득점 오십구 대 사십오입니다. 자, 양팀의 경기 이렇게 오십구 대 사십오로 삼 쿼터를 마쳤습니다. 사 쿼터 시작됐습니다.
한두 개만 들어가면 또 금방 좁힐 수 있는 점수차인데, 자, 명지는 답답하겠어요.
예, 공간 열었습니다. 달려갑니다. 허동근.
아, 좋아요.
허동근입니다. 두 점 마무리.
네.
자, 터프한 수비 나왔고요. 공격 풀어나갑니다. 이태호. 이태호의 레이업.
자, 좋았어요. 네.
이태호. 권알렉산더 볼을 잡지 못했습니다. 다시 챙겨놨고요. 급하게 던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아, 자, 올라가야죠.
외곽! 박태환입니다. 박성재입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추격을 뿌리칩니다. 골밑 연결 들어올립니다.
오, 좋아요.
득점합니다.
네.
김주형입니다. 뚫어냅니다. 김선우, 김선우, 김선우 두 점 성공.
오, 네.
Shot clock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페인트 존 들어갑니다.
야, 좋았어요. 어허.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민철 자유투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이렇게 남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두 팀 간의 이번 시즌 맞대결 한양대학교와 명지대학교의 경기 최종 스코어 칠십이 대 오십구로 한양대학교가 승리를 가져갑니다.